안녕하세요. 문신 지우는 영수쌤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에 문신 제거하는 영상을 보시면서 문신 제거 레이저를 하기 전에 격자 무늬로 먼저 쏘는 레이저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격자 무늬로 쏘는 레이저는 fractional 레이저입니다. 프락셀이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사실 프락셀은 고유명사 같은 거고요. Fractional 레이저는 기존에 나, 나가던 레이저 빔을 여러 개로 쪼개서 분해해서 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랙타트 기법이라고 하는 걸 저는 즐겨 쓰고 있는데, 그 프랙타트라는 건 약자로 Fractional Tattoo Ablation Technique의 약자인데요. 사실은 이게 고유명사입니다. 포토나라는 레이저 회사가 있는데 예전에 스타워커라는 레이저를 내면서 프락셀 레이저를 같이 하고 그 이후에 본 레이저를 하는 방식을 프랙타트라는 그 상표 등록을 했어요. 이게 마치 fractional 레이저를 병합을 하는 모든 그 문신 제거 방법의 대명사처럼 된 거죠. 그러니까 쓰리엠에서 만든 게 원래 스카치 테이프잖아요. 근데 투명한 테이프를 우리는 그냥 스카치 테이프라고 부르는 것처럼 프랙타트라고 하면 원래는 포토나사에서 나온 그 방법만이 정확한 프랙타트이기는 한데, 편의상 그냥 fractional 레이저를 병합해서 쓰는 문신 제거 방법을 통칭하는 걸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fractional 레이저는 목적이 모공이라든가 피부 결이라든가 흉터라든가 이런 걸 치료하려는 목적이죠. fractional 레이저라고 하는 게 피부에 미세한 구멍을 만들거든요. 그걸 microscopic ablation zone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문신 제거에 있어서는 이것이 나중에 쏘는 레이저를 조금 더 효과를 좋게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같이 병합을 해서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문신 제거를 할 때 이 격자로 난 구멍들이 하는 역할은 문신 제거 치료를 할 때 생기는 기포나 가스 같은 것들이 배출되는 통로가 되어준다는 점입니다. 프랙타트라는 이 fractional 레이저를 같이 병합하는 방법이 더 효과적이다라고 주장하는 어떤 이론적인 배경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Fractional 레이저의 종류가 박피성 프락셀이 있고 비박피성 프락셀이 있는데 뭐 각각 효과가 약간씩은 다른데요. 구멍을 표피부터 진피까지 완전히 내주는 그런 microscopic ablation zone이라고 표현하는 완전한 통로가 있고, 이제 비박피성 프락셀 같은 경우에는 표피 손상을 최소화시키면서 안쪽에만 공간을 만들어 주거든요. Laser induced optical breakdown, 그러니까 레이저 유도 광분해라고 하는데, 그런 어찌됐든 공간들이 생기면 그것이 다음에 쏘는 문신 제거 레이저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시술 후에 시술 주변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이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세균 감염의 그 염증이 아니고요. 피부의 치유 과정에서 자연히 생기는 염증 반응인데 여러 가지 삼출액이나 체액들이 모이게 되는데 이것이 배출되는 좋은 통로가 됩니다. 그러면서 회복 기간이 빨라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fractional 레이저가 시술 부위 주변에 있는 혈관의 활성도를 올리는데, 이 혈관이 활성도가 올라가면 면역세포의 활성도도 같이 올라가서 문신 잉크가 조금 더 잘 제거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프랙타트가 일반 문신 제거에 비해서 더 효과가 좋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이론적 배경이 됩니다. 잠깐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락셀 종류가 이제 박피성 프락셀이 있고 비박피성 프락셀이 있는데, 저희 영상 보시면 어떤 경우에는 아주 격자 무늬가 명확하고 하얗게 잘 나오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되게 흐릿하고 옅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쓰는 기구도, 기계도, 레이저 기계도 좀 다른 경우가 있어요. 박피성 프락셀이 일반적으로는 또 조금 더 확실한 격자 무늬가 생기고요. 비박피성 프락셀이 조금 더 옅은 무늬를 만들게 되죠. 이 박피성이라는 말에서 유추하실 수 있듯이 조금은 더 침습적인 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표피 손상의 정도가 비교적 좀 심하고, 다만 효과도 거기에 비례해서 조금은 더 확실해서 잉크 양이 아주 많아서 시술 후에 물집이 잡힐 가능성이 많거나, 또 삼출물이 치료에 있어서 뭐 세균 감염이라든지 회복에 좀 방해가 될 걸로 예상이 되는 경우에는 박피성 어, 이산화탄소 프락셀을 조금 더 선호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잉크 양이 많은 경우 외에도 잉크가 너무 깊을 때에도 박피성 프락셀을 쓰는 것이 좋은 것이, 비박피성 프락셀보다 박피성 프락셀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또 비후성 흉터가 심한 경우에도 이 흉터 때문에 문신 제거의 본 레이저가 안쪽까지 들어갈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산화탄소 박피성 프락셀을 조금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신의 깊이와 상황에 따라서 어떤 fractional 레이저를 선택을 하느냐가 조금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 비박피성 프락셀을 쓰는 경우는 언제냐? 앞서 말씀드린 경우와 조금 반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잉크 양이 아주 많지 않거나 삼출물이나 물집이 아주 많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거나 표피의 손상 정도를 좀 줄이고 싶거나 이런 경우에는 비박피성 프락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서 쓰고 있는 피코 레이저 안에 끝부분, 그러니까 handpiece를 프락셀 handpiece로 바꾸면 프락셀 레이저가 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원리가 조금 다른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엠엘에이라는 방식이 있고요. 하나는 디오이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조금 차이가 있는데, 엠엘에이는 렌즈를 여러 개 겹쳐놨던 뜻입니다. Micro lens array의 약자인데, 볼록 렌즈 모양으로 이렇게 렌즈를 여러 개를 겹쳐놔서 기존에 나오던 빔을 흐트러뜨리는 방식이고요. 비교적 제조의 공정이 간단하고 비용이 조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나중에 말씀드릴 디오이 방식에 비해서는 이 엠엘에이 방식이 조금 더 에너지가 손실되지 않고 에너지 효율이 더 좋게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레이저 빔의 형태가 가우시안 형태로 나갑니다. 이 가우시안이 뭐냐면 빔의 정중앙에는 제대로 된 출력이 나가는데 바깥으로 갈수록 출력이 점점 줄어드는 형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빔에 있는 모든 부분에서 균일한 에너지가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치료의 결과를 예측하는 게 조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이제 디오이 방식은 Diffractive Optical Element의 약자인데 렌즈를 겹친 게 아니고 빛의 회절 현상을 이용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조금은 더 공정이 복잡하고 비용이 약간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거는 빔 profile이 top hat 모양으로 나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더 일관성 있고 예측 가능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좀 아쉬운 점은 출력이 엠엘에이에 비해서는 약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단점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쓰고 있는 피코 레이저 중에서는 피코 플러스, 그 루트로닉사에서 나온 피코 플러스는 엠엘에이 방식과 디오이 방식이 모두 다 가능하고요. 피코 웨이나 피코슈어 프로 장비는 디오이 방식만이 가능한데 어떤 걸 의사가 선호하고 하는 것들은 의료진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매 회차마다 같은 방식으로 치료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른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이 될 때는 프락셀 레이저의 종류가 바뀌기도 하고 프랙타트 기법을 아예 쓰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아이라인 같은 경우죠. 아이라인 문신 같은 경우에는 많이 얇고 크기가 작은데 눈꺼풀은 fractional 레이저를 하기가 너무 위험하고 혹시라도 fractional 레이저 자체로 인해서 색소 침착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요. 프락셀 레이저를 했을 때 크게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몸에 있는 문신 같은 경우에도 프랙타트 기법으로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가는 라인 형태로 되어 있는 문신 같은 경우에는 프락셀 레이저가 그다지 크게 이득이 있지 않고요. 또 하나는 fractional 레이저를 먼저 쏘게 되면 그 나중에 문신 제거에 본 레이저를 쐈을 때 그 피부의 반응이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fractional 레이저가 이미 잉크에 어느 정도 반응을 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프랙타트 기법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문신이라고 하더라도 치료의 과정 중에서 어떤 경우에는 다른 프락셀 레이저를 쓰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fractional 레이저를 아예 쓰지 않기도 하고요. 다른 레이저를 또 병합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랙타트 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어떤 문신 제거 기법이 월등히 더 유리하다거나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문신 제거의 횟수를 줄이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이 프랙타트 하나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시는 의료진이나 상황에 따라서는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 문신 제거에 있어서 궁금하신 내용들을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나 저희 제작진이 확인을 하고 또 다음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